어때, 어때? 잘 나왔을 것 같지? 어때요? 어때요? 어떠냐고? <laughs>
너무 예쁘신데요?
더 예쁘세요.
그 우아 닮으셨다. 우아 선배님.
진짜요?
네.
소원을 원 없이 푼 날이었어요. 와우, 제가 갑자기 드는 생각인데 저 변한 거 있으면 빨리 얘기해주기. 변한 거 알아보는 사람. 나 뭐 변했게. 좀 생각보다 많이 변했는데. 뭐게? 몰라? 혹시? 근데 많이 못 알아봐서 조금 속상하긴 했는데 와우가 빨리 알아줬으면 좋겠다. 옷 바뀌면 아닌데. 그런 거 아닌데. 아니야. 아니야. 어? 누구야? 앞머리 잘랐어요. 맞아요. 앞머리 한참 잘랐어요. 많이 잘랐어요. 앞머리를 많이 잘랐어요. 이렇게. 어제 잘랐어. 어제 잘랐어.
자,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.
광 선생님은 우리가 조그만 관심을 기울이면 세상에 좋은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걸.
네, 지금 드라마 촬영도 열심히 하고 있어요. 그때 우리 촬영장에서 찍은 사진들이 지금 너무너무 보여주고 싶거든요. 진짜 진짜 보여주고 싶은 사진 있는데. 근데 뭔가 보여줄 순 없으니까 <laughs> 지금 눈만 보여줄게. <laughs> 어때, 어때? 잘 나왔을 것 같지? 어때요? 어때요? 어떠냐고? <laughs> 아, 눈만 봐도 캠퍼스 여신이구나. <laughs> 진짜 아, 부끄러워. 어때요, 어때요? 딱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? 그럼 아쉬워. 오늘도 예쁜 꿈 꾸시고 나른한 밤 되세요. 안녕. <laughs> 깨물하트 했는데?